코로나19 감염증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1월 9일 기준으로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는 99명이 확인되었고 해외 유입 사례는 27명이 확인되어 현재까지 총 누적 확진자 수는 27,553명입니다. 서울 서초구 빌딩과 관련하여 격리 중 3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 수는 16명입니다. 서울 강서구 보험사와 관련하여 격리 중 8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34명입니다. 수도권 중학교 헬스장과 관련하여 격리 중 1명 및 접촉자 조사 중 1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71명입니다. 대구 동구 오솔길 다방과 관련하여 11월 6일 첫 확진자 발생 이후 접촉자 조사 중 9명이 추가 확진되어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10명입니다. 11월 9일 현재 전 세계적으로 환자 발생이 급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미국은 하루에 10만 명 이상의 발생이 이어지고 있으며 유럽에서는 30만 명 이상의 신환자가 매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 발생의 68%에 해당됩니다. 지난 5월에서 6월 사이 유행의 2배에 발생하는 환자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으로 매우 긴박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요인은 겨울철이 다가오는 북반구의 계절적, 지리적 요인, 그리고 오랜 방역 조치로 지치고 느슨해진 사회 분위기 등 여러 요인에 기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발생률은 미국이나 유럽에 비하여 매우 낮은 수준이나 최근 소규모 지역사회 유행이 증가하는 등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방역당국은 병원, 요양시설 등 취약시설을 중심으로 선제적 검사를 시행하고 있으며 환자 발생 증가 지자체에 대해서는 조기 검사와 역학조사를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현재 인플루엔자의 활동은 높지 않습니다. 예년보다 적거나 비슷한 수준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례적으로 인플루엔자 유행이 시작되는 11월 중순이 가까워지고 있으므로 본격적인 유행이 시작되기 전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받을 것을 권고드립니다. 오늘 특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실외에서보다 실내에서 감염이 더 감염 위험이 높으며 특히 여러 사람이 모이는 공중시설에서는 실내에서의 마스크 착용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사람 간 거리가 밀접하고 밀폐될수록 감염의 위험은 높아집니다. 마스크 착용이 불편하고 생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백신이 완성되기 전 그때까지는 감염을 예방하는 최선의 대책임이 분명합니다. 다시 한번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